안녕하세요 여러분, 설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맨날 오랜만에 인사드린데 그만큼 영상을 자주 안 찍었어요. 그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뭐부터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퇴직했습니다. <laughs> 영국에 산 지 2년 반이 됐고요. 회사에 입사를 한 지 1년 8개월이 되었는데 갑자기 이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된 지는 조금 되긴 했어요. 입사 초반부터 조금 저한테는 한국 회사 생활이 별로 쉽지가 않더라고요. 한국 회사 생활은 되게 모여서 뭔가 하는 게 많잖아요. 그룹으로 뭔가 하는 게 많잖아요. 밥 먹는 것도 혼자서 못 먹고 회식 이런 것도 많고 처음에는 아, 나도 회사원이다. 열심히 잘 해봐야지 이랬는데 가면 갈수록 이게 나한테 맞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제가 비자를 했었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버텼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저는 제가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창 짐에 미쳐 있었어요. 그것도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스트레스를 풀어야 될지를 몰라서 거기에 좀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몸 만들고 운동하고 일 마치고 짐 가는 게 유일한 낙이었거든요. 그날도 그냥 보통의 날이었어요. 회사에서 조금 힘든 하루를 보냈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스트레칭을 하고 있었나 그랬는데 애들이 이제 장난을 치다가 요가 탱탱볼 같은 걸 이렇게 던졌는데 그게 실수로 이제 애들이 살짝 던지긴 했어요. 근데 그게 제 머리에 통 하고 맞은 거예요. 근데 진짜 아프지도 않았고 애들이 I'm sorry 하면서 진짜 미안해 했어요. 근데 저는 괜찮아 괜찮아 하고 말하고 애들이 갔는데 눈물이 이렇게 이렇게 나는 거예요. 눈물이 안 멈췄어요. 막 계속 그냥 주르륵 주르륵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내가 미쳤나 보다 하다가 나 지금 많이 힘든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도 비자 때문에 그냥 열심히 버텼습니다. 버티다가 갑자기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명치가 너무 아픈 거예요. 이렇게 막 꽉 조이는 느낌? 살면서 느껴본 적이 없는 그런 아픔이었어요. 일을 하는 도중에 그게 처음으로 느꼈는데 이렇게 움켜쥐고 이렇게 수그리고 계속 일을 했어요. 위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도 가고 퇴사를 고려하게 될 정도가 됐어요. 3개월 동안 이게 낫지가 않았어요. 휴가를 다, 그 니스로 한번 휴가를 갔는데 추석 때 그때는 아예 아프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사무실 복귀하자마자 너무 아픈 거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느꼈죠. 아, 이 일을 더 이상 못하겠구나. 1년 8개월 하면서 많이 배웠고, 커리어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성장을 했지만 이제 더 이상은 못하겠구나 싶어서 여자친구랑도 충분히 이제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저는 퇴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제 취업 비자가 연결되어 있던 문제이기 때문에 한국에 가게 됐어요. 들어가서는 조금 쉬다가 다시 영국으로 돌아올 계획입니다. 10일 파트너십을 했어요. 여자친구랑. 그래서 지금은 여자친구가 아니고 저는 이거를 결혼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와이프라고 서로 부르고 있어요. 한국에는 없는 제도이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드리면 10일 파트너십은 옛날에 이제 영국에서 동성애자들한테 결혼은 아니나 결혼이랑 똑같은 비슷한 제도를 만들어서 공식적인 커플이 될 수 있게 한 거죠. 지금은 동성애자들도 결혼을 할 수 있고 이성애자들도 civil 파트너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도가 결혼, civil 파트너십 이렇게 두 개가 생긴 거죠. 한국에는 결혼밖에 없고. 근데 저희는 civil 파트너십을 택했어요. 모든 benefit은 결혼과 같으나 결혼보다 무게감이 조금 덜하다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저희는 civil 파트너십을 해서 서로의 와이프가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동안에는 최대한 구경도 많이 하고 지금 공부도 하고 있거든요. 열공하고 한국에 가서도 잘 지내볼 예정이에요. 가기 전에 벨기에 여행도 갈 겁니다. 한국에 가서는 동남아로 약간 힐링 여행? 퇴사자니까 이제 힐링 여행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잘했다. 1년 8개월 동안 직장 생활 잘했고 이제 좀 쉬어. 잘했다.
One, two, go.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ear my wife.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Yay! Make a wish. 오. 잘 안 나. Yay!
Thank you. धन्यवाद.
Oh, <laughs> enjoy your meal.
감사합니다.
Oh my god, so cute. I love it.
Santa came down the chimney, 3:30. Left a good old present for my baby and for me. I say, Merry Christmas, baby. Surely treat me nice.
Oh.